어 이제 거의 여권 그 국경까지 다 왔네요. 그 캄보디아하고 베트남 들어가는 이제 여권 패스 뭐지 패스포트 컨트롤하는 데까지 와갖고 여기 한 지난번에 왔었으니까. 오. 난 먹으면 안 돼. 아니, 근데 여기, 여기, 요번 버스에는 화장실 이 있더라. 그래도, 아이. 저기서 밥, 밥 팔고, 누들. 아, <놀람> <놀람> 전 지난번에도 여기로 와갖고 그 여권 연장 하 이쪽으로 갔으니까 여기 두번째네 두번째 두번째 아 근데 배는 안고프다 아까 계속 뭐조금 야금야금 먹어서 그런가 이렇게 음료수 먹고 여기 화장실 있어갖고 좀덜 불안했어 있더라고 근데 또 중간중간 또 근데 아직도 배가 불러 이렇게 배가 불러 이건 우리나라 아 이거 원나라 소고기 말린 거뭐 과일 말린 건데 이거는 뭐가 뭔지 맞네 이거 뭐 호박씨 같은 거씨 호박씨 무슨 씨 이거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거다 많이 본 거다라 이거 파인애플, 수박. 설마 여기서 버스 잃어버리는 거 아니겠지? 마트카드일불차리입니다 나는 베트남 거 사야 돼 베트남 거. 저 율심 카드 베트남 거 사야 돼 베트남 거. 베트남 거. 베트남 거 베트남 거 사야 돼. 어, 돈이 없는데 베트남 달러가 없네. 다 썼다 다 샀다. 베트남 베트남 돈 밖에 없는데? 약간만. 지야? 지야? 사람들 바꿔줄 무불 자리 몇개 없네. 아 네. 잠시 휴식한다. 일단 운율수는 됐는데. 아 잠깐만. 짬픽 네. 짬픽. 아 우리 치현 맛있다. What is this? Mango? What? What's no, this? Mango? n o t mango? What is no, this? m a n g 칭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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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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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0가 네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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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 Oke. Okay. Two, on two. Oke, okay, oke. Okay. Ya. Eh, Priyatya uh, Matras <laughs> Rolandia. <laughs> 자, 여기 밥은 못 먹겠고 배불러서 여기 국경 이제 파스포드 이제 비자 비자 받으러 가, 비자 저쪽으로 나가면 돼 이제 다 왔어. 캄보디아, 어? 베트남, 베트남. どっ <laughs> ちゅう 칭안. Kore, Kore. k e y e s We have, we have. 칭안, 칭안. 칭안. Oh, I'm traveling. I don't eat. Хоттоп Адони Томас о

Not yeah. oh. Real, 100% yeah. Yeah. 100%. Really? I I will I will not do here. I will not ask here. Ask a lot of people here if I'm doing that good to the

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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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like polite, v 고맙습니다. 앞으로 니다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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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다 고맙습니다. 고 o k a y good, good, <laughs> <Okay>. <laughs> good, good, a o o d a o o e a o o d g o e h yeah. e o o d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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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 o t d g o o e a o o d good, a o o d good, good, g o p d o o d good, g o o o o o o d g good,

3 0러0 0 0 0 0 0 0 0 0 0 1킬로 0달러3 0 0 3달러 3달0 스무 많이, 만이요. 어, 칠안, 쓰리, 육스리 달라, 쓰 원, 아니 디스 원 레이크 쓰리 달라, 디스 원 디스 원, 디스 이스 식스 달라. 오케이 오케이. s 수원 2 s 어, 에다가손 달라 그 6, 고 9, 9, 9. 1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 Ah, just uh I try, I try. It's for present. No, no, no. Huh? One, just one. course, yeah. Yeah, yeah. Yeah. Uh, yeah. Yeah. Huh? okay. Yeah. Uh, open. Open. Yeah. Yeah, yeah.